오늘 전할 말씀은 최후의 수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항상 이북이 남한을 공격하기 위해서 미사일을 쏘면서 여러 가지 참으로 바쁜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협적인 행동을 하죠. 저는 이럴 때 우리가 유엔 안보 결의를 통해서 만장일치로 대북에 제재를 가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북이 이제 미사일 대공포를 쏠 때 우리는 함께 최후의 수단으로 한국, 일본, 중국, 러시아, 미국 이렇게 5개국이 합쳐서 이북에다 가볍게 한 방을 날린다면요, 이북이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움츠러하지 않을까요? 어쩌면 항복하지 않을까요? 이 함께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북에 대한 가장 큰 충격요법이 아닐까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정말 개인 어려움, 이럴 때는 가족이 함께 할 때 그 어려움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어려움이 올 때는 바로 교인들이 함께 폭탄 선언을 해야 됩니다. 목회자가 비리가 드러날 때는 교인이 함께 그것을 바로잡아야 되고, 또 장로님들 또 그런 분들이 영적 지도자들이 잘못됐을 때는 함께 그것을 가려내야 됩니다. 그래야 정의가 살아나고 함께 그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캐나다 살다 보니까 참으로 희한한 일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캐나다 경찰들이 파업을 합니다. 그럼 경찰들 파업이 옛날에는 다 모자 쓰고 딱 스틱, 스피드 건을 들고 이렇게 쏘고 또 여러 가지 막 티켓을 끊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경찰들 파업할 때는요, 베이스 캡처럼 탁 쓰고 티켓도 안 끄고 그냥 보내는, 함께 그냥 다 위반해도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함께 그들이 연말이나 연초되면 티켓을 끊습니다. 왜? 티켓을 끊으면 그것이 경찰 봉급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말 또 연초 또 매월 월말 월초에는 항상 경찰들이 그 약점이 있는 곳, 그런 곳에서 다 함께 티켓을 끊습니다. 그럴 때 주의해야 되죠. 예. 그래야만 그들이 살 수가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파업한다는 건 상상할 수가 없는데 캐나다는 이뤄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보면은 이제 청소업자들, 청소 대란이 일어나죠. 그들이 함께 노조가 결성이 돼서 파업을 하면 일주일, 심지어 며칠에는 일주일씩 쓰레기를 안 치우며 전체 토론토시가 그 외곽까지 다 쓰레기 대란이 일어납니다. 결국 함께 그렇게 하니까 그들을 다시 풀어줄 수밖에, 그들 요구하는 임금을 인상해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때로는 우체국, 또 TTC, 자동차 그 시내버스 이런 노조들이 함께 하면 꼼짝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단계까지는 상당히 고심을 하고 서로 절충하고 있지만 마지막 단계는 함께 충격적으로 어떤 것을 이렇게 가했을 때 거기에는 결국 두 손 들 수밖에 없지요. 우리 성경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킵니다. 그래서 출애굽시켜서 광야 땅에서 그들을 인도했을 때 어느 시점에서 그들이 가야 할 가나안 땅, 약속의 가나안 땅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이 가데스 바네아. 근데 문제는 그들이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이 점령하기 전에 어떤 땅인지, 정말 하나님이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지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에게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그저 가면 내가 너희들이 여호와 이레 준비된 곳을 다 주리라 약속했는데 가기만 하라 믿음으로. 그런데 그들은 불안하죠. 그래서 모세에게 원망하면서도 그것을 알기를 원해서 결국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럼 그들 두령, 그 지파의 각 두령을 뽑아서 40일 정탐을 하라. 그래서 각 사는 산지나 그 사람들이나 모든 것을 다 40일 동안 정탐하고 와서 보고하라. 그래서 각 두령들이 가서 정탐을 하고 40일 만에 와서 보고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보고하는 내용을 들어보면요, 아, 정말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한 송이, 에스겔 골짜기에서 한 송이 포도 한 송이를 잘랐는데 얼마나 큰지 두 사람이 지어서 가져왔더라. 예. 그 한 가지만 봐도 그것은 엄청난 축복의 땅입니다. 그러나 육적인 눈으로 볼 때는 그 포도주가 아닌 다른 사람들, 그 당시에 그 가나안 땅에는 아낙자손, 네피림 후손, 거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두령들이 가서 보니까 그 거인들을 보니까 도저히 우리와 싸우면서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고 그들은 엄청난 거인들이 되는 게임이 안 되는, 전쟁해서 그들을 싸워서 우리는 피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육적으로 눈으로 보는 그 환경을 볼 때는 정말 그들이 두려운 것이죠. 그래서 12지파의 두령들이 돌아와서 40일 만에 모세에 보고할 때 많은 백성들이 가운데 함께 보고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바로 그 보는 관점, 영적으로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곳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고 그 땅의 거민 주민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기만 한다. 이게 영적으로 보는 여호수아 갈렙의 눈입니다. 그러나 나머지 10지파가 함께 외칩니다. 그들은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으로 보는 것이죠. 아낙자손, 그 엄청난 그들을 볼 때는 도저히 우리와 싸움이 안 돼. 우리는 질 수밖에 없어. 이렇게 부정적으로 하니까 이제 왜 우리를 애굽에서 여기까지 데려왔느냐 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죠. 그래서 한 장관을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예. 이런 부정적을 했을 때 누가 그것을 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바라보시죠. 그래서 너희들이 그렇다면 네 입술로 주장한 대로 내가 그대로 행하리라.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해서 40년 동안 너희는 여기서 유리하다가 다 죽으리라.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을, 하나님 백성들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를 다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정적인 자세로 할 때는 하나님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긍정적으로 할 때 긍정적인 자세를 할 때는 하나님의 또 역시 그 마음대로 하나님을 허락하십니다. 결국 함께 10지파가 부정적인 자세를 하니까 그들은 다 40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하다가 죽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정말 긍정적으로 여호와를 인정하고 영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할 때 이 충격적인 요법을 받을 때 어떻게 사용하는 것입니까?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왕의 기름을 부음 받았지만 결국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는 10년 이상 계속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고생하고 굉장히 힘듭니다. 그에게는 정말 충성스러운 부하 400명의 그 아둘람 동지들도 있습니다. 결국 그 동지들과 같이 함께 다 사울 왕을 피해서 여기저기 하다 결국 적진의 땅 블레셋 땅에 시글락이라는 곳에 머물게 되었지만 1년 이상 그곳에 안정하고 있다가 어느 날 엄청난 환란이 다가오지요. 예. 아말렉의 그 자손들이 주변에 노리다가 다윗과 그 400명의 동지들이 잠시 그곳을 비운 사이에 쳐들어와서 약탈하고 다 뺏어가고 불질르고 아낙네들을 다 데려가고 엄청난 시련이 환란이 다가옵니다. 그럴 때 그 다윗과 함께한 그 동지들이 이 모든 것을 다윗에게 돌리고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다윗은 심히 군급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할까? 결국 그가 선택한 것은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응답을 주시고 그 잃어버린 것을 다 찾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충격적인 요법, 최후의 방법은 우리가 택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최후의 지시를 내렸을 때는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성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의 첫 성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하나님은 매일 한 번씩 돌고 그렇게 6일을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 일곱 발길을 돌 때 마지막 순간에 함께 소리를 지르라. 그럴 때 무너지리라. 예. 하나님은 이렇게 최후의 수단으로 충격요법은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한참 한국은 선거철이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가 보면은 너무나 그들 정치인들을 하는 보면 너무나 한탄스럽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전라도, 경상도 당국처럼 정말 여당이고 야당이고 너무나 이렇게 갈라져서 하는 것을 보면 과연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을까요? 불안하지 않습니까? 예? 그들이 전부 함께 선한 마음으로 함께 올바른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힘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모든 것이 부정적인 자세로 이렇게 보여주는 그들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이 불안하고 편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이렇게 어려움이 올 때 최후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함께 할 때, 함께 어떻게 그 일을 하느냐, 중요한 얘기죠. 예, 특별히 제 주변에 교회가 굉장히 악한 사단의 세력에서 어려움이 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교회가 공의가 정의가 없이 정말 세상적인 수단 방법으로 은혜를 다 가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리고 한 두 사람의 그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점점 세속화되어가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택한 길은 무엇일까요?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같이 동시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다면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이 소돔 고모라 같은 땅을 아브라함이 거기에 있는 조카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습니까? 중보 기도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50인, 45인, 40인, 30인, 20인, 10인의 의인이 있다면 멸망시키겠습니까? 함께 할 수 있는 의인이 있다면 그 소돔 고모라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함께할 의인이 없기에 하나님은 소돔 고모라를 불과 유황으로 멸망을 시킵니다. 오늘날 수많은 인공위성을 띄우지요. 오늘날 어느 순간 지금 어디서 화산 폭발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쩌면 마지막 시대 우리 주님은 최후의 수단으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어느 한 곳에서 충격요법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한 도시가 사라진다든지, 한 섬이 사라진다든지, 한 도가, 한 나라가 없어진다든지, 이 엄청난 일이 어느 순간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 하나님 그런 충격요법을 통해서 여러분을 영적으로 깨닫기를 원하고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보고 이 마지막 때의 징조로 여러분에게 보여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살아가는 이 순간, 우리는 우리의 최후의 수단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같이 공유하면서 은혜 있는 믿음의 일꾼들이 함께 모여서 마지막 정말 회개 역사를, 성령의 강권 역사를 일으켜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한 교회가 영적으로 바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속한 나라가 영적으로 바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속한 이 지구 땅에 이 마지막 때 이제 더 이상 악한 흑암의 세력에 농락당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최후의 충격요법, 여러분의 뭉치면 우리 그 힘이 폭탄 같은 엄청난 위대한 역사가 하나님이 함께할 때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위대한 충격요법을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엄청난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홀로 서기는 어렵지만 여러분 주변에 함께하면 그 함께한 기도의 위력이 대단하게 큰 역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시대야말로 우리가 이제 함께 이 마지막 최후의 수단은 뭉치고 함께 믿음으로 함께 여러분이 세운 그곳에 교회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 말씀 바로 세워지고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은혜가 넘치는 역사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함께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여러분 교회 문을 두드릴 때 정말 함께 기쁨으로 다 찬양을 드리면 어떻습니까? 은혜의 폭포수가 쏟아집니다. 함께 뜨겁게 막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영적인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이 하나님 말씀을 깊이 상고하면 거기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깨닫지 않습니까? 그분은 말씀으로, 꿈으로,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에게 들려줄 것입니다. 이제는 이 우리가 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최후의 수단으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어떤 특별한 이적과 기사가 어느 순간 어느 지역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사는 그곳에 있는 그곳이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있는 그곳이 어느 순간 정말 하나님의 엄청난 역사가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이 시대야말로 이제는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 최후의 수단으로 정말 어떤 큰 충격적인 요법이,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닫고 주님 오실 날을 정말 가까이 깨닫고 준비해야 될 때가 아닐까요? 여러분, 정말 함께하는 마지막에 충격의 요법에 정신 차리시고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일어나는 모든 징조를 통해서 오실 때가 다 깨달았다는 것을 아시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 오실 때는 지구의 체질이 바뀌고 어느 순간 지구가 녹아버리고 우리의 영혼육은 예수를 믿는 순간 천국으로 올라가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는 놀라운 충격적인 사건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 자신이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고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최후의 수단으로 어떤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심판주로 오실 그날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오실 때를 온전히 바라보며 우리가 이제 말씀으로 기도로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 방황하고 자기가 믿는 세상적인 신이 다 인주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때 정말 저희들이 이 마지막 시대라는 징조를 통해서 깨닫고 회개하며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은 이 마지막 최후의 수단으로 충격적인 요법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어느 한 곳이 사라지든지 또 어느 한 곳이 생기든지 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어느 한 나라가 사라진다든지 이런 엄청난 일이 앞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 지금 현재 엘니뇨 현상으로도 지구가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섬이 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기치 않은 화산이 폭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더 엄청난 충격적인 요법으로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분명히 여러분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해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서 하나님 오실 때를 바라보시고 깨어있고 온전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 여러분 가정에도 이제는 정말 더 이상 기회가 없다 하는 강한 마음을 가지고 온전한 방법으로 정말 하나님 원하는 그런 방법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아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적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우리 일어나는 그 모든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고 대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일간 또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